안녕하세요, 목달입니다. 자, 귀가 막히고 코가 막히는 정보를 하나 가지고 왔습니다. 쭈빼기. 토익 시험을 할인해서 접수를 할 수 있다고 합니다. 저도 오월에 접수를 할 겸 같이 진행하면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할인 받아서 그 돈으로 커피 한 잔 사 먹으면 되잖아요. 에? 일단 진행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따라와. 일단 G마켓을 접속을 하셔가지고 상품권을 사셔야 됩니다. 검색란에 해피머니 상품권이라고 치시면 됩니다. 여기 보시는 거와 같이 오만 원권 상품권이 있는데요. 여기서 판매하는 금액이 사만 육천칠백오십 원에 구매를 할 수가 있습니다. 일단 구매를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 결제가 완료되면 본인 핸드폰으로 인증한 곳으로 문자가 옵니다. 저 같은 경우에는 이런 식으로 문자가 오거든요. 핀번호랑 이런 게 모두 적혀 있기 때문에 그 다음 진행할 것은 해피머니 사이트에 접속을 해줍니다. 자, 해피머니에 로그인을 하셨다면 바로 해피 상품권을 충전을 하시면 됩니다. 자, 충전하기 누르면은 여기 보시는 거와 같이 핀 바코드 번호를 누르시면 됩니다. 아까 문자 받으신 거 있죠? 자, 지금 보시는 거와 같이 해피캐시 잔액이 오만 원이 충전이 되었죠? 자, 여러분들 여기까지 하셨다면 YES 이십사 홈페이지에 들어가셔야 되는데 여기서 주의할 점을 제가 말씀드리겠습니다. 인터넷에서 YES 이십사 홈페이지로 바로 들어가지 마시고요. 여기 보시는 해피머니 사이트 있잖아요. 해피머니 사이트에서 경유를 해서 들어가셔야 됩니다. 사용처 쇼핑이라고 있습니다. 여기서 온라인 사용처로 들어가시면 검색이 나오죠. 여기에 YES 이십사라고 적으시면 아래에 뜨는 것처럼 나오거든요. 들어갑니다. 제가 말씀드린 것처럼 경유를 해서 들어가야 되기 때문에 바로 사이트를 클릭을 합니다. 클릭하게 되면 YES 이십사 홈페이지가 뜨는데요. YBM 교육 상품권 바로 첫 번째 게 뜹니다. 자, 여기까지 하셨으면 결제 창에 들어오셨을 겁니다. 결제 창에 들어오시면 해피캐시라고 있거든요. 사용하기 버튼을 누릅니다. 자, 이거 보시는 것과 같이 해피머니 똑같이 로그인을 해줍니다. 자, 여기서 주의할 점은 결제 비밀번호라고 있거든요. 이 결제 비밀번호는 개개인의 결제 비밀번호가 아닌 해피머니에서 임의로 지정해준 결제 비밀번호를 말하는 거거든요. 자, 다시 해피머니 홈페이지로 돌아갑니다. 마이페이지라고 있거든요. 마이페이지를 클릭을 해줍니다. 자, 여기 보시는 것과 같이 해피머니 보안 관리에 보시면은 결제 비밀번호를 받기를 누르십니다. 자, 결제 비밀번호가 전송이 됐다고 하죠. 그러면 자기 핸드폰에 문자를 한번 보세요. 자, 결제 비밀번호가 왔을 겁니다. 핸드폰에. 그러면 다시 이 창으로 넘어와서 결제 비밀번호를 입력을 해줍니다. 자, 오만 원 결제를 하겠습니다. 자, 결제 비밀번호를 입력을 하셨다면 끝난 겁니다.
여기에 동의를 누르시고 바로 결제하기 누릅니다. 자, 여기까지가 끝은 아니고요. 토익 접수를 하러 가셔야 되겠죠? 자, 토익 접수를 하러 가봅시다. 자, 지금 접수를 하러 왔는데요. 여기 보시면 아래로 내리시면 접수 원하는 기간이 있어요. 그 기간에 맞춰서 클릭을 하시면 됩니다. 저는 오월 십오일에 두 번째 시험을 봐야 되기 때문에 미리 제가 접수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어디서 시험을 치를지 한번 선택을 하시는 건데요. 자, 본인이 사시는 곳에 신청을 하시면 돼요. 가까운 곳으로. 저는 군포시로 선택을 하겠습니다. 자, 쭉 내리면 사진 등록하시고요. 다 작성을 해주시고 내리다 보시면은, 자, 여기서 YBM 교육 상품권 사용을 눌러줍니다. 지금 스크래치 넘버 입력 있고 시리얼 넘버라고 있잖아요. 이건 어디서 확인을 하냐, 제가 알려드리겠습니다. YES 이십사 홈페이지를 다시 들어옵니다. my page에 들어가시면은 나의 강의실 e-learning이라고 있어요. 이거를 클릭해 줍니다. 내려오면은 바로 보이시죠? 이렇게 뜰 겁니다. 클릭을 해주시고 여기 수강권 코드라고 보이세요? 이게 시리얼 넘버. 지금 이거는 스크래치 넘버. 자, 이렇게 하셨으면 온라인 전용으로 전환을 눌러주세요. 자, 이렇게 오셨으면은 잔액이 지금 제가 오만 원이 있죠? 그럼 모두 사용으로 눌러줍니다. 바로 결제하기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자, 이렇게 접수가 완료됐다는 거를 보셨으면 카톡으로 요딴 식으로 옵니다. 요딴 식으로. 내가 언제 보는지 시간, 아무튼 이런 식으로 옵니다. 접수를 한번 알아봤는데요. 저도 접수를 했지만 상당히 좀 복잡하고 좀 어렵긴 하지만 할인받은 금액으로 커피도 사 먹을 수 있고 얼마나 좋습니까? 예? 좀 화는 나지만 남은 이천 원은 다음 응시할 때 남은 금액 플러스 카드 결제로도 가능하시니까요. 다음에 또 할인 받으시면 되겠습니다. 자, 토익 시험 할인하는 방법을 지금 제가 알아봤는데요. 저도 처음 해보는 거라서 매끄럽지 못한 설명 양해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이상 목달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